제삼 강 불만고객 응대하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병원에서는 많은 의사소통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문서로 되는 의사소통도 있고 환자분들을 만나서 면담을 하는 내용, 그리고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 때도 말로 혹은 글로 혹은 어떤 안내문들로 의사소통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정보 전달, 그리고 환자분들과 감정을 나누기 위한 의사소통이 굉장히 중요시됩니다. 그런데 병원에서는 충분히 환자가 만족할 수 있는 의사소통이 일어나고 있지 않는다고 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것은 결국 사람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대다수는 병원에 있는 직원들, 의사, 행정직원, 간호사 등 모든 직원이 너무 차갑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좀 더 따뜻하게 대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호소합니다. 병원의 입장은 어떨까요? 의료계 현실이 너무 바빠서 너무 힘들어서 따뜻한 말까지 해줄 여력이 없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게 누가 잘못하고 있는 걸까요? 우리가 환자들을 만날 때, 그리고 어떤 서비스를 계획할 때 의사소통에서도 좀 더 연민과 공감과 따뜻한 감수성을 담아서 서비스를 개발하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병원 직원의 쌀쌀맞은 한마디라든지 환자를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공격적인 말을 하게 된다면 환자들은 몸이 아픈 것보다 더 큰 상처를 받아갈 수도 있습니다. 어떤 질환이나 진단명, 상품, 물건이 아니라 우리가 만나는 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잘 돌보고 보살피는 일, 결과적으로 몸과 마음이 건강해져서 병원 문을 걸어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병원에서 해야 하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환자분들을 상담할 때 주의사항들이에요. 앞서 설명한 것들과 거의 중복되는 내용일 수도 있는데요. 우선 환자분에 대한 관심을 표시해야겠죠. 기본적으로 환자를 상담하기 전에는 차트를 먼저 살펴보고 성함이 무엇인지, 과거에 어떤 불편한 점이 있었는지, 현재 어떤 치료를 받고 있는지, 앞으로 계획된 치료는 어떤 것들인지 상담자가 정보를 수집한 후에 환자 상담을 진행해야 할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 경청이라고 했었죠. 환자에게 말할 기회를 충분히 줘야 합니다. 중간에 말을 끊는다든지 대충 들어보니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이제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섣부르게 판단하는 행동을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환자가 어떤 질문을 할 때 즉시 대답을 해드리고요. 꼭 대답을 할 수 없는 경우라면 지금은 답변 드리기가 어려운데 저희가 알아보고 언제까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라는 답변을 드리는 것도 좋은 답변의 형태입니다.
그리고 환자로 하여금 문제점을 스스로 알 수 있도록 한다라는 것은 지금 보니까 이게 문제시네, 보니까 걷는 자세가 삐딱하시네, 눈을 깜빡깜빡하는 습관이 좀 안 좋은 습관이 있으세요. 이렇게 직접 지적을 하고 문제를 직접 꼬집어주는 것이 아니라 환자가 스스로 자신의 문제점을 발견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줘야 하고요. 환자의 명단이나 자료를 잘 작성해 놓고 상담 전후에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로 합니다. 이렇게 고객을 상담하다 보면 잔뜩 화가 나 있는 고객들을 만날 때가 있어요. 병원에서 이런 불만 고객을 한번 상담하고 나면 너무 지쳐서 퇴근하고 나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피해갈 수 없는 게 바로 이 불만 고객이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고객 상담 중 난이도가 높은 불만 고객 상담하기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불만 고객을 상담하는 것, 불만 고객을 응대하는 것은 무엇이고 어떤 의의를 가지고 있을까요? 불만 고객을 응대하는 것은 지금, 현재 혹은 과거에 있는 환자 불만과 관련된 모든 사건들을 수집을 해서 의료기관이 가질 수 있는 손실, 경제적인 손실, 이미지의 실추 이런 것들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확인 또는 예방하고 불만 환자가 생겼을 때 과거의 경험들을 바탕으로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는 어떤 기회에 대한 계획을 세움으로써 우리 기업의 서비스 가치를 올리는 활동을 바로 불만 고객 응대 활동이다 라고 합니다. 불만 고객 응대를 하는 건 직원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활동 혹은 마음에 들지 않는 환자를 우리 병원에서 내쫓는 활동이 아니라 결과적으로 서비스 가치를 올리는 활동이 되는 거죠. 불만 고객들은 물론 너무 싫고 화가 잔뜩 난 고객들을 만나고 나면 굉장히 지치고 자괴감이 들고 내가 일을 왜 해야 되나? 내가 돈 벌려고 이런 것까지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사실 불만 고객들, 불만 환자를 통해서 병원에 어떤 문제들이 있나 체크할 기회가 됩니다. 예전에 팟캐스트에서 악플을 이야기하면서 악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어떤 연예인이 했던 말인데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욕하는 거는 저에게 그런 면이 실제로 있더라고요. 이렇게 답을 하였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인데 너무 신선한 충격이었는데요. 우리는 불만 고객이 싫다라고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불만 고객이 반복적으로 하는 말들, 반복적으로 불만 고객이 발생하는 부분은 우리 병원, 우리 기업의 고질적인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직원들은 매너리즘에 빠지고 매일 하는 일이어서 발견하지 못했는데 그것을 고객들이 찾아주는 거죠.
불만 환자를 통해서 병원을 체크할 기회를 가지고 문제점이 이제 뭔지 알았잖아요. 그래서 서비스를 개선할 수 있는, 더 좋은 서비스를 창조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불만 고객들이 불만이 잘 해결이 되었을 때 단골 고객으로 전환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불만 고객을 잘 응대했을 때 그들이 단골 고객으로 전환이 돼서 결국 병원의 단골 고객, 충성 고객이 돼서 병원의 수익성을 향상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하는 거죠. 불만 고객, 나쁜 것만은 아니죠. 병원에서 주로 불만 고객이 생기는 이유가 뭘까요? 대기시간 지연의 발생이 불만의 가장 높은 불만 요소다라고 이야기를 한번 드렸었는데요. 사전 예고 없이 대기시간이 너무 길어지거나 혹은 진료 절차가 지연될 때 고객들이 불만을 가진다고 합니다. 당황스럽죠. 지루하기도 하고 시간이 많은 것도 아닌데 병원에서 이렇게 시간을 허비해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화가 나겠죠. 직원의 서비스가 불편하고 배려받지 못한다고 느낄 때도 고객들이 불만을 느낀다고 합니다. 감정적인 부분이죠. 존중받지 못하는 것. 다른 환자와 차별 대우가 느껴질 때 똑같은 진료를 받는데 저 환자가 더 비싼 치료를 받나? 왜? 날 무시하는 거지? 저 사람은 병원에 특별한 사람과 관계가 있나? 날 무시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을 때 굉장히 불만과 불공정함을 느낀다고 하고요. 비싸고 필요 이상의 검사를 받는다고 느껴졌을 때 사기를 당하는 기분이 들겠죠. 특히 비급여 치료를 많이 하는 병원에서는 이런 부분을 고객들이 느끼지 않도록 충분한 설명을 해드리고 서비스를 제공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필요 이상의 치료, 진료, 어떤 항목들을 당연하다는 듯이 진료의 항목에 넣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사소한 내용으로 주차나 편의시설 등이 불편할 때도 고객 불만이 발생하게 됩니다. 병원 진료를 잘 받고 나갔는데 나가는 길에 주차시설에서 싸움이 일어났어요. 혹은 자동차에 뭔가 불편이 생겼어요. 그러면 우리 병원으로 오기 싫은 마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병원 환경이 많이 지저분하고 질서가 없을 때에도 고객 불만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런 불만 고객들의 심리는요. 내가 정당한 불만을 갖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불만을 가지는 것은 어거지를 부리는 것이 아니라 정당한 거야. 정당한 것을 내가 이야기해주는 거잖아. 그러면 이게 틀린 거란 것을 인정해야지. 이런 생각을 갖는다는 거죠. 그리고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정확한 설명을 듣고 싶어 합니다. 왜 내가 삼십 분이나 더 기다려야 하는 거죠? 라고 했을 때 정확한 설명을 듣고 싶어 하는 거죠. 정중한 사과와 정당한 보상을 받고 싶어 합니다. 앞으로는 잘할 것이라는 다짐을 받고 싶어 합니다. 이러한 감정들을 우리가 배려를 해서 이런 고객 불만에 응대를 할 수가 있어야겠죠. 고객 불만 상황이 생기면 고객분들은 직접적인 공격을 많이 하시고 신체적인 공격을 하기도 하고 보통은 언어적인 공격을 많이 하죠. 폭언은 병원에서 굉장히 많이 생기는 문제죠. 간접적인 공격으로 제삼자에게 비방을 한다든지 상대방의 중요한 물건을 훼손시킨다든지 병원에 어떤 물건들을 던진다든지 하면서 파손을 시키는 거죠. 대치된 공격으로 다른 사람이나 대상에게 화풀이를 하는데 주로 병원에서는 의사 선생님에게 화풀이는 못하고 프론트에 있는 직원에게 많이 화풀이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동네북이냐? 병원 코디네이터가 동네북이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죠. 자기 공격이나 분노를 안으로 삭히거나 이런 반응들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병원 안에서도 내부 고객 관리하기에서 감정노동 관리하기 이런 내용이 나오는 이유가 불만 고객들의 직접적이고 간접적이고 대치된 공격에 직원들이 상처받는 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감정노동 관리하기 파트가 생기는 것이겠죠. 불만 고객들을 응대하기 위한 기본 원칙이 있어요. 우선 환자의 입장에서 우리도 생각을 해드려야 합니다. 저 사람 왜 저래? 다들 치료도 잘 받고 잘 갔는데 유별나게 왜 저래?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되는 거죠. 그 사람만이 당했을 어떤 특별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별한 요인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환자 입장에서 이해하고 환자의 불편을 들어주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관심과 공감을 통해서 환자의 마음, 왜 저렇게 화가 나셨을까? 어떤 것 때문에 저런 불편함이 생기셨을까를 우리가 한번 공감하는 마음으로 들어드려야 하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우리 병원은 규정상 해드릴 수가 없어요. 저의 원칙상 그건 좀 어려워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환자분들이 굉장히 더 화를 많이 내신다고 해요. 내가 몰라서 하는 소리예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규정상 이런 이야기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서비스 제공자의 개인 감정 역시 드러내면 안 되겠죠. 왜 나한테 그러세요? 제가 동네북이에요? 제가 그랬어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같이 싸우면 안 되겠죠. 환자 입장에서 이야기를 잘 들어드리고 공감하는 마음으로 내 마음은 숨기고 잘 들어드려서 문제를 잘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하고요. 다음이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사람, 장소, 시간을 변화함으로써 불만 고객 응대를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야, 병원장 나오라고 그래. 그러면 병원장 나오셔야 돼요. 병원장이 못 나오실 거면 행정부장님, 원무과장님이라도 나오셔야 됩니다. 혹은 팀장님이라도 당장 나오셔야 돼요. 그렇게 함으로써 첫 번째, 사람, 직원을 보호할 수 있고요. 현장에 있는 직원이 무슨 죄예요? 우리 막내 직원이 무슨 죄겠어요? 그거 다 감당하고 있어야 되나요? 아니에요. 시스템에 의해서 보호가 돼야 되는 거죠. 고객들이 화가 나서 너 말고 다른 사람 나오라고 해 라고 했을 때, 혹은 그 말이 나오기 전에 더 높은 관리자가 나오셔서 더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당신의 불편함을 들어드리려 왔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불편함을 존중합니다. 자, 이야기해 보시죠. 제가 가진 더 큰 권한으로 당신의 불편함을 해소해 드릴게요 라는 느낌을 드리기 위해서 사람을 바꾸는 것, 불만 고객 응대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무서워서 관리자를 부르지 못하고 혼날까봐 팀장님을 부르지 못하고 이런 일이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 이 강의를 듣고 계신 분들은 나중에 높은 관리자가 되셨을 때 이 원칙을 꼭 지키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문제가 생기면 나에게 바로 전화해 내가 너를 도와주고 문제를 해결하러 갈게라고 이야기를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장소를 변화시키라는 거예요. 보통은 화가 났을 때 프론트라든지 로비라든지 이런 곳에서 소리를 많이 지르세요. 그렇게 소리를 지르면 다른 환자들에게까지 불만이 전염될 수도 있고 굉장히 공포스럽고 위협스러운 상황이 노출될 수 있는 거죠. 병원의 이미지가 실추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좀 더 안전한 장소, 보호되는 장소로 불만 고객을 이동을 시켜서 상담실 같은 곳에서 상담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환자분에게는 장소를 이동함으로써 기분이 환기될 수 있고요. 안정된 자리에서 내 이야기를 좀 더 진지하게 할 수 있다라는 안정감도 느낄 수 있고요. 병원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으로 불만 고객을 데리고 옴으로써 더 불만이 확산되는 것들, 병원의 이미지가 실추되는 것을 막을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시간입니다. 환자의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주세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이야기를 들어드린다는 것. 첫 번째, 시간을 끈다라는 의미에서 시간이고요. 두 번째는 지금 당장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일정한 시간을 두고 나중에 해결을 하도록 하라라는 거죠. 지금 당장 해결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부서에서 회의를 해보고 내일 오전 열 시까지 확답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일정한 시간에 텀을 주는 거죠. 갑자기 모든 것이 순식간에 해결이 되고 화가 사르르 풀려서 돌아갈 수 없잖아요. 우리도 규정에 맞지 않는다면 의논을 해야 할 시간이 필요하겠죠. 꼭 기억을 하시고 불만 고객을 응대하게 되었을 때 사람, 시간, 장소 변경을 통해서 불만 고객의 불만도 감소시키고 우리 직원 여러분의 감정 노동도 최소화하셨으면 좋겠어요. 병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내부 고객, 바로 직원 여러분들이에요. 그래서 직원 여러분들이 불만 고객에 의해서 너무 많이 시달리고 퇴근하고 자괴감 느끼고 내가 왜 이렇게 돈 벌어야 하나 이런 감정 느끼지 않도록 병원에서 시스템을 잘 갖춰서 직원들을 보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불만 고객 응대의 요소입니다. 그래야 직원분들이 더 높은 자기 효능감과 사명감으로 환자들을 보살피고 불만을 케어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공부하시면서 더 높고 큰 일을 하실 때 꼭 우리 병원 전체 직원, 특히 막내 직원, 제일 약한 사람을 보호할 수 있는 서비스 리더가 되시길 바라면서 불만 고객 응대 준비된 오늘의 수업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